이 이성계군은 진군을 하다가 지리산 부근에서 왜구와 마주치게 됩니다. 거리가 이백여 보밖에 떨어져 있는, 떨어져 있지 않은 상황이었고, 이때 한 왜구가 이성계군을 얕잡아 보았던지 몸을 숙이고 손으로 엉덩이를 두드리는 모욕적인 행동을 하는 겁니다. 그러자 이성계가 재빨리 활을 쏴서 이 왜구를 쓰러뜨리고 적군이 놀라서 우왕좌왕하는 틈에 그 여세를 몰아 이 왜구들을 쓸어버립니다. 왜구의 남은 패잔병들은 산으로 올라가서 깎아지른 듯한 이 절벽에서 창과 칼을 세우고 진을 치고 있었는데, 이성계가 비장을 보내서 저들을 처리하고 와! 라고 했더니 비장이 그대로 돌아, 그대로 돌아와서는 바위가 너무 높고 가팔라서 말이 올라갈 수 없습니다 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이성계가 아니 무슨 말 같지 않은 소리냐 하면서 이번에는 아들 이방가에게 그럼 네가 가서 처리를 하고 와 라고 했는데 이방가도 돌아와서 똑같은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자 이성계가 그렇다면 내가 친히 가보겠다 하면서 말을 채찍질해서 막 달려가게 되죠. 이성계가 이렇게 앞장을 서니까 휘하에 있던 장병들이 또 할 수 없이 사력을 다해 뒤쫓아갔고, 결국은 왜적들과 맞짱을 떠서 왜적들은 반 이상이 낭떠러지에서 떨어져 죽고 또 남은 적군들까지 이성계군에게 당하게 됩니다. 이후 박위가 형산강에서 왜구를, 왜구들에게 막대한 타격을 주었고 배극렴도 왜구들을 몰살시킬 수 있었죠. 하지만 강화도 쪽에서는 왜구들의 위장전술에 농락을 당해서 연이은 패전을 해서 만신창이가 되어 있었으니 이런 상황에서 이성계의 활약은 더욱더 돋보이게 됩니다. 그해 팔월 해주에서 벌이는 전투에서 이성계가 이끄는 군대는 초기에 볼 수 없는 모습을 보이게 되는데요. 그 기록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적들이 험한 지역을 막고서 섭을 쌓아 버티고 있자 태조가 말에서 내리더니 호상에 걸터 앉아 풍악을 울리게 했으며 승 신조가 고기를 썰고 술을 올렸다. 이에 태조가 군사들을 시켜 섭에 불을 지르게 하니 연기와 불길이 하늘을 가렸으며 궁지에 몰린 적들이 뛰쳐나와 사력을 다해 돌진하면서 쏜 화살이 의자 앞에 놓인 술병에 명중했다. 그러나 태조는 태연히 앉은 채 일어나지 않고서 김사운, 노연수, 김만중 등을 시켜서 공격하게 해 적을 거의 섬멸시켰다. 앞선 전투에서 패전을 한 후에 험지로 옮겨서 지형지물을 이용해 막으려고 하는 왜적들을 교묘히 유인을 해서 격파하는 이성계군의 전술 능력을 잘 보여주고 있는 장면인데요. 이는 이전과는 좀 다른 면모이지요. 그리고 이성계 옆에 승려 신조가 있었다라는 기록이 있는데요. 아마 그가 이런 유인 전술을 도운 것으로 보입니다. 신조는 일찍 공민왕에게 총애를 받던 승려인데 공민왕이 시해가 되고 난 후에 이 신조가 심왕의 아들 탈탈천모가와 모의를 해서 난을 일으키려 한다라는 의심을 사서 하옥이, 하옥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닌 것이 밝혀져서 풀려난 것으로 보이고 이성계군에 합류를 한 것이네요.
당시는 승려들이 전투에 참여를 하고 정규 병력으로 편입이 되기도 했는데 왕실과 관계가 깊은 승려가 이성계와 만남을 가진 것이니까 굉장히 예사롭지 않은 대목이고, 이 신조는 이후 위화도 회군 때도 가담을 하게 됩니다. 또 주목할 점은 이성계는 태연히 앉아있고 왜적을 유인을 해서 김사훈, 노연수, 이만중 등 비장을 보내서 공격을 하고 왜적들을 섬멸하게 했다라는 것인데요. 종전까지는 이성계가 몸소 움직여야 했죠. 바로 직전 이 지리산 전투에서도 왜적을 최종적으로 물리친 것이 이성계 자신이었던 것처럼요. 그런데 이 전투에서는 이성계가 움직이지 않고 비장들을 시켜 왜적들을 섬멸하게 했다라는 것으로 봐서 이성계가 이끄는 이 병력의 수준이 그만큼 향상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자, 이제 이성계는 유만수, 신조 등 이 상층부 인사들과 불교계의 후원을 받으면서 세력을 확대하게 되었고, 휘하 병력도 한 단계 성장을 해서 관군의 중추적인 지휘관이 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천삼백칠십팔 년 우왕 사 년 왜구들이 지금의 황해남도 연안군인 연안부를 공격하게 됩니다. 왜구들은 장차 개경을 칠 것이다 라는 선언을 했고, 최영이 양백연과 함께 이들과 싸우다가 어, 패하면서 물러나기 시작을 했고, 상황은 매우 불리하게 돌아가게 됩니다. 최영이 물러났다라는 것이 밤중에 이 도성에 알려지자 이 백성들은 모두 불안에 떨었고, 이 우왕은 백관들을 이끌고 수도를 버리고 달아나려고 해서 백관들이 행장을 꾸려놓고 우왕이 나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성계가 짜잔하고 나타나서 최영과 합세를 해 전세를 역전시키고 왜구를 섬멸하게 되죠. 그리고 여기서 재미있는 기록이 그해 팔월 개경에 범이 들어와 사람들과 짐승을 많이 해쳐서 이성계가 범을 쏘아 잡았다라는 기록이 있는데요. 실록에는 종종 전투에서 승리한 것을 기록한 것 외에 신묘한 활솜씨를 발휘해서 사슴을 잡거나 사냥 솜씨가 워낙 뛰어나 사람들이 놀라고 칭송을 했다든지 범을 잡아 우왕에게 바쳤다는 등 이성계의 활솜씨에 대한 칭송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천삼백팔십 년 우왕 육 년 팔월 또 왜구들이 오백여 척의 전함을 동원해서 고려를 침략해 오게 되는데요. 전라 경상 지방을 돌면서 고려를 유린했고 북상에서 또 개성을 노리게 되자 전라 경상 충청의 이 군권을 맡은 이성계가 나서게 됩니다. 이때 정몽주도 함께 출전을 하게 되는데요. 아마 전투에 참여한 것이 아니라 지원 업무에 종사를 한 것이겠죠. 이전의 만남과는 다르게 이성계의 위상이 많이 달라진 상황에서 이들은 다시 만나게 된 것입니다.
당시 왜구들은 황산 위에 진을 치고 있어서 장수들이 지금 적의 위치가 너무 유리하니 적들이 산자락에서 내려오면 그때 전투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성계가 적을 만났는데도 치지 않는 것이 어찌 옳은가, 당장 군대를 모으라 하며 명을 내렸고 결국 이 험한 지름길로 진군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길에 왜구들이 매복을 하고 있다가 고려군을 공격해 왔는데요. 이성계가 즉시 활을 뽑아서 쏘기 시작했죠. 이때 세 번의 기습을 받았는데 세 번 다 물리치게 되었고 왜구를 물리친 후에 확인을 해보니까 왜구 칠십여 명의 얼굴에 이성계의 화살이 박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산꼭대기에 진을 치고 있는 왜구들과 전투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사실 이 왜구들이 워낙 좋은 위치에 자리를 잡고 있었기 때문에 고려군들이 당해내지 못하고 도망치게 됩니다. 자, 그러자 왜구들이 고려군을 추격해서 내려오기 시작했고 그 모습을 본 이성계가 소라를 불어서 이 도망치는 병사들을 수습해 대열을 정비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성계가 칼을 뽑아들고 고려군을 뒤쫓아 쏟아져 내려오는 왜구들을 향해 달려나갑니다. 그리고 순식간에 수백 수천의 왜구들에게 휩싸이게, 되, 휩싸이게 되고 이성계가 타고 있던 말이 화살에 맞아서 고꾸라지기도 하고 이성계의 왼쪽 무릎에 화살을 맞고 적에 포위되었는데 이때 이성계가 한꺼번에 여덟 명의 왜구를 죽이는 모습에 적들이 겁을 먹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이성계의 부하가 된 처명이 이성계의 앞을 막고 결사적으로 싸워서 활로를 뚫어주죠. 이렇게 간신히 포위에서 벗어난 이성계가 다시 전열을 가다듬고 맹렬히 싸웠고 결국 열 배나 넘는 수의 왜구들을 소탕하게 되는데요. 이 전투가 바로 그 유명한 황산대첩이죠. 태조실록에 황산대첩의 이 격렬한 전투에 대한 기록이 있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적군이 산을 등지고 스스로 방어하므로 태조는 사졸들을 지휘하여 싸움을 걸게 했다. 태조는 쳐다보고 적군을 공격하고 적군은 죽을 힘을 내어 높은 곳에서 충돌하니 우리 군사가 패해 내려왔다. 조금 후 태조가 다시 군사로 하여금 소라를 불어 군대를 정돈케 하고 개미처럼 붙어서 올라가 적진과 부딪혔다. 적장이 창을 가지고 와 바로 태조의 후면으로 달려와서 심히 위급하니 편장 이두란이 말을 뛰게 하여 큰 소리로 부르기를 영공 뒤를 보십시오, 영공 뒤를 보십시오 라고 하였다. 태조가 미처 보지 못하니 이지란이 적장을 쏘아 죽였다. 태조의 말이 화살에 맞아 고꾸라지자 바꾸어 탔는데 또 화살에 맞아 넘어져 다시 바꾸어 탔다. 날아오는 화살이 태조의 왼쪽 다리를 맞췄다. 태조는 화살을 뽑아버리고 기세가 더욱 용감하여 싸우기를 더욱 급하게 하니 군사들은 태조의 상처 입은 것을 알 수 없었다. 적군이 태조를 두세 겹으로 포위하니 태조는 기병 두어 명과 함께 포위를 뚫고 나갔다. 적군이 또 태조의 앞에 부딪힘으로 태조가 즉시 여덟 명을 죽이니 적군은 감히 앞으로 나가지 못했다.
적군이 통곡하니 그 소리가 만 마리의 소 울음과 같았다. 적군이 말을 버리고 산으로 올라갔다. 처음에 적군이 우리 군사보다 열 배나 많았는데 다만 칠십여 명만이 지리산으로 도망하였다. 이 황산대첩에서 이성계와 아지발도의 대결은 설화로 전해지고 있죠. 아지는 어린 아이를 뜻하는 방언이고 발도는 몽골어로 용감하다라는 뜻이니까 용감한 소년이다라는 뜻이죠. 아지발도는 왜구들의 장수였는데 열다섯 살에서 열여섯 살 정도로 추정되는 아주 어린 나이였지만 뛰어난 무예를 갖춘 맹장이었다고 합니다. 아지발도가 백마를 타고 창을 휘두를 때마다 모두 쓰러져서 고려 병사들이 대적하지 못했다라고 하는데요. 아지발도는 이성계가 진을 치는 것을 보고는 지난날의 장수들과 비견할 바가 아니다. 오늘 전쟁은 무조건 조심해야 한다라는 경고를 했다고 합니다. 이성계는 이 아지발도를 보고 아, 정말 최고의 무장이구나, 그 재주가 아깝다 하며 아지발도를 생포하려고 했는데 이때 이지란이 저 사람은 생포할 수 있는 인물이 아닙니다 라는 조언을 해서 결국 아지발도를 죽이기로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지발도가 목과 얼굴을 다 감싸고 있는 갑옷과 투구를 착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활을 쏘아서 죽일 수 있는 틈이 없는 겁니다. 이때 이지란과 이성계가 협공을 하게 되는데요. 이성계가 활로 아지발도의 투구 꼭지 부분을 맞추어서 투구 끈을 끊어서 떨어뜨리자마자 이지란이 활을 쏘아서 아지발도를 죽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후 전세는 급격히 고려군에게 기울게 되었고 고려군은 왜구의 정예군을 거의 다 죽이고 크게 승리를 거두게 된 것이죠. 왜구 칠십여 명이 지리산으로 도망치는 모습을 보고 이성계는 세상에 적을 섬멸하는 나라는 있지 않다라고 웃으면서 추격을 하지 않는 여유를 보였다고 합니다. 이때 전리품으로 말 천육백 피를 얻고 무기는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이 획득했다고 합니다. 이 전투로 냇물이 온통 붉게 물들어서 육, 칠 일 이상 색이 변하지 않아서 사람들이 물을 마실 수 없을 정도였다라고 하니까 당시 전투가 얼마나 큰 격돌이었는지 짐작할 수 있겠네요. 황산 전투가 끝난 뒤 군사들이 장막의 기둥을 모두 가벼운 대나무로 바꾸려고 하자 이성계는 대나무가 가볍, 대나무가 가벼워서 먼 곳까지 운반하기 편리하긴 하지, 하지만 이 대나무는 민가가 심은 것이니 함부로 손대면 안 될 것이다 라는 말을 합니다. 당시 고려군들은 이 외적들에게 필적할 만큼 백성들에게 많은 피해를 입히고 약탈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성계가 보인 이런 태도는 당시 신진 유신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이성계가 왜구를 소탕하고 개경으로 돌아오자 당시 판삼사였던 최영이 눈물을 흘리며 이성계를 맞이하게 됩니다. 공이여 공이여, 삼한의 중흥이 이 한 번의 싸움에 달려 있었으니 공이 아니라면 나라에서 장차 누구를 믿겠소 하며 이성계의 두 손을 맞잡고 이 이성계의 전공을 칭찬하게 되죠. 최영은 이후 이성계를 극진히 대우를 하고 이성계가 나라의 주석이라는 칭송을 하게 됩니다. 자, 이때 이성계의 황산대첩을 칭송하는 시를 지은 이들이 많은데요. 권근이 지은 시를 한번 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라 위한 충성은 밝기가 태양과 같고 적을 꺾은 용맹은 늠름히 바람이 나도다. 동궁은 빛나서 은혜와 영광이 무겁고 백우전은 높다랗게 기세가 웅장하다. 한번 개선하여 종사가 안정되니 말 위에서 기이한 공적 있을 것을 이미 알겠네. 이성계를 최고의 영웅으로 높여주는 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 황산대첩으로 인해 이성계는 무장으로서의 진가를 확실하게 보여주고 고려 조정에서 입지를 굳히게 됩니다. 무장으로서의 그의 능력은 앞서 살펴본 그의 활약으로도 충분히 알 수 있을 것이고, 또 아래 장수나 병사들이 이성계를 많이 따랐다라는 것으로 봐서 그가 굉장히 리더십이 뛰어난 장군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을 텐데요. 실록의 기록에 따르면 태조는 성품이 엄중하고 말이 적었으며 평상시에 항상 눈을 감고 앉아 있었는데 바라보기에는 위엄이 있으나 사람을 대할 때는 혼연히 한 덩이에 화기가 있어서 모두 두려워하면서도 그를 사랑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성계에게는 여러 가지 약점과 컴플렉스가 있었습니다. 한미한 가문 출신이며 동북방의 변방 출신이어서 고려 주류 사회의 문화에 익숙하지 않았다라는 점이 바로 약점인 것이죠. 이 주류의 문화를 모르는 사람이 주류의 법과 제도에 입각해서 주류의 정권을 장악한다는 것은 굉장히 힘든 일이었을 것이고, 그런 이성계를 주류로 끌어줄 누군가가 필요한 것은 자명한 일이었습니다. 이것을 잘 알고 있었던 이성계는 일단 문신들, 그것도 당대를 대표하는 인사들과 이 만나서 교류를 하게 되는데요. 그 대표적인 인물이 이색입니다. 이색은 뭐 우왕 오 년에 이성계의 술자리에 초대를 받았을 정도로 개인적인 왕래가 있었고, 우왕 칠 년에는 이성계의 부탁을 받고 중결이라는 자와 송헌이라는 호를 지어주기도 하고, 우왕 구 년에는 이성계를 집우라고 표현했고, 또 우왕 십삼 년에는 아버지 이자춘의 신도비문과 선대 분묘에 대한 글을 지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성계가 주류가 되기 위해 선택한 두 번째 전략은 결혼이었습니다.
이성계는 두 번 혼인을 하는데요. 이 두 번째 부인이자 경처, 즉 이 서울 부인이 바로 신덕왕후이지요. 신덕왕후는 곡산 강씨인 강윤, 강윤성의 딸이었습니다. 강윤성의 바로 아래 동생이 강윤충이죠. 이성계의 장인이자 강윤충의 맏형인 강윤성은 충혜왕 때 문과에 급제를 해서 찬성사에 오른 인물인데요. 여러 가지 좀 부정한 경로로 중앙 진출을 한 집안이긴 하지만 이성계의 집안에 비하면 중앙에 끈이 많은 집안이어서 이성계를 중앙으로 이끌어주기에 충분하다라는 판단으로 신덕왕후와 결혼을 또 하게 된 것이죠. 이 신덕왕후에 대해서는 또 별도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이성계의 활약상과 급변하는 고려말 정세, 그리고 정도전의 만남에 대한 이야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